안녕하세요. 두바이 브루노입니다. 오늘은 1월 14일이고요. 두바이에서 열리고 있는 Intelligent Light Building 컨퍼런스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내 쪽에 두바이 월드 트레이드 센터 쪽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서는 아마 예상컨대 건물의 외관 그리고 내부의 실내 조명 같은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바이의 행사들이 지금 굉장히 많아가지고 사이트를 이것저것 찾아보면은 거의 매일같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건물 건축 쪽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 향후에는 실제 공사가 어떻게 되는지도 이야기할 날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로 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자, 지금 저는 두바이의 동쪽에서 중심가를 이동하는 중인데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부르즈 칼리파가 있고요. 그리고 또 오른쪽을 보면 저게 또다시 저렇게 빌딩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저쪽은 아마 크릭하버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복합적으로 도시 전체가 개발 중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중심가에 다 왔습니다. 이렇게 브릿지가 있는 건물이 있고요. 저기 지금 나무에 좀 가렸는데 두바이 프레임이라는 전망대가 저기 보입니다. 저기 보이면 두바이 중심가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길이 조금 막히기 시작을 하네요. 얼른 행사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택시를 내렸습니다. 두바이 페스티벌 행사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행사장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니까 사람들이 양복 입고 이렇게 여기는 또 행사장을 짓고 있는 것 같네요. 와, 크레인들 와가지고 이렇게 건물을 짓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찐 아랍 사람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여기 다 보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다리 있는 건물이 저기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행사장 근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행사장입니다. 이게 뭐죠? 이것도 전시를 해놓은 차 같네요. 와, 인터섹트라고 돼 있고 행사장 이름이. 오늘 제가 볼 곳은 인터섹트 쪽, 또 하나 옆에서 IFX라고 해서 trading 관련된 행사를 두 개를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 분위기 좀 볼게요. 진짜 아랍 사람들 잔뜩 와 있죠. 네, 그럼 저는 티켓 받아가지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사장 배지를 받으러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에 규모 좀 보세요. 바깥에 물어보니까 저기 하얀 부스 안쪽에 가면 배지를 받을 수 있다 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500'e.
여기가 외부 부스고 안에 들어가면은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부스가 또 있는데요. 네, 저기 지도가 있네요. 여기. 네, 여기에서 한번 프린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행사가 여러 개라고 있어가지고 제가 입구를 좀 헷갈렸네요. Intersec이라고 별도로 있고, 지금 제가 온 곳은 여기 Light Intelligent Building 쪽이어가지고 이쪽에서 티켓을 다시 한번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스케줄이 여기 쫙 나오네요. 네, 우선 티켓부터 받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티켓 받았습니다. 별게 아닐 수 있는데 이게 그냥 종이를 딱 출력해가지고 이렇게 주니까 괜찮네요. 자, 그럼 이제 현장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ersect는 물어보니까 그 보안 시큐리티 쪽이라고 하고, 여기는 조명이랑 intelligence building 쪽이어서 아까 예상한 대로 이렇게 인테리어 조명이라든가 바깥에 외부 조명, lightning 관련된 것들이 있는 것 같네요. 자, 조금 둘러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네, 아이고, 여기는 불이 다 꺼져 있네요. 일루미네이션. 제가 지금 촬영이 이렇게 나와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사운드를 어떻게 입혀야 될지가 좀 고민되긴 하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런 것도 있고요. 여기는 중국 업체인가? 어쨌든 팬. 이쪽은 중국 존인 것 같아요.
라이트 조명들 쭉 한번 훑어볼게요. 어떻게 보이는지. 이건 뭔가요? 가로등인 것 같네요. LED 패널들도 있고요. 저런 소켓들. 이게 조금 느껴지는 게 완전히 첨단 뭐 이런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또 막상 보니 한국에서 많이 보던 제품들도 많이 있는 것 같다. 이런 걸 좀 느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건물 조명들 들어가는 것들 보여줄 수 있네요.
Mission.
자, 중간중간 사람들도 제가 조금 찍어볼 테니 어떤 사람들이 오는지 한번 감을 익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I agree with that, but I would like to take it a step further. In my opinion, what immersive is something which involves you and probably makes you to do something, or makes your subconscious or conscious mind to get something like
네, 이런 가로등들 있고요. 와, 이쪽 중국에서 엄청나게 와 있네요.
2005,
지금 위에 색깔 파랗게 되어 있는 게 전부 차이나입니다. 저기 끝에까지.
when they use light and sound
아, 여기는 호텔 외관에 붙는 조명들인 것 같고,
create the
이렇게 다녀봤을 때 이쪽은 솔직히 와, 새롭다는 느낌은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인테리어 쪽이 조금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여기는 이렇게 태양광인 것 같고요. 와, 그래도 행사가 굉장히 큽니다.
이따가 이거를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될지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하다 보면 되겠죠. 이렇게 distributor도 있고. 아이고, 눈부셔라. <clears throat> 네, 저도 이제 두바이에 처음 이렇게 와가지고 라이트닝 쪽을 먼저 보고 있는 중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보통 비즈니스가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생각하는 거는 현지에 와서 이렇게 부스를 찾아보는 거, 그 다음에는 링크드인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특정 타겟하고 있는 회사라든가 분야가 있다고 하면은 링크드인에서 미리 인사를 나누고 미팅 잡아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이렇게 현지에 와가지고 업체들하고 명함 주고받으면서 기본적인 설명을 들을 수도 있고, 굳이 꼭 이 업체랑 뭐 안 하더라도, 아니면 이곳에서 특정 내가 만나고 싶어하는 업체가 있으면은 이럴 때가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제 부스가 아니라 무대에서 발표하는 분들이 보통 그 업계에서 전할 메시지가 있는 곳들이거나 뭐 스폰서를 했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무대 쪽에 가가지고 무대 발표하고 내려온 사람들 얼른 붙잡아서 명함 주고받고 빠르게 우리 제품이 있다고 하면 피치를 하는 것도 한 20초, 30초 그렇게 하는 게 비즈니스 연결하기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저 뒤에서 들린 말인데 여기 지금 한 50%는 Chinese라고 얘기를 하네요. 야, 두바이 시내에서는 이렇게 중국 사람들을 제가 별로 볼 일이 없었는데 지금 중국 업체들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보십시오. 무섭습니다. 여기는 뭔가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현장의 분위기는 좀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제 몇 군데 관심 있는 업체들 조금 찾아가가지고 설명도 좀 들어보고 하겠습니다. 홍콩, 아이고, 여기 홍콩이 조금 있네요. 어떤 업체들이 왔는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콩도 건물들이 화려한 게 많아서 여기도 이런 가로등 위주로 돼 있고, 태양광 패널 붙여가지고 나온 조명들이 많은 것 같네요. 여기도 이렇게 패널이 되어 있고, 이 영상이 뭐 어떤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열심히 찍어서 전반적인 두바이의 산업 지형도를 초반에는 좀 많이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너편에는 프리미엄 클럽이라고 되어 있네요. 홍콩, China, 홍콩, China. 양쪽 나라들이 많이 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여기도 대부분 익스테리어 쪽에 좀 많은 것 같은데요. LED 라이트고. 이제 여기서 차별점을 어떻게 주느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등기구 뭐 효율이라던가 빛에 대한 건 거의 비슷해서 피 터지는 경쟁을 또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가 쉽지가 않죠. 쭉 보면 비슷비슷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여기를 어떻게 뚫고 나갈 것이냐, 그런 게 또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와, 저기는 아예 건물 외관에다가 저렇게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글씨가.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행사해보면은 사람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서 진짜 바이어나 파트너를 제대로 만나가지고 비즈니스가 한 개라도 진행이 되게끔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기 보면 부스에 그냥 앉아만 있는 사람들이 있고, 나와서 열심히 영업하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미팅을 막 하면서 어쨌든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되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현장에서 어떻게 뛰느냐에 따라 실적이 바뀌는 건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건물 lighting에 대한 부분들을 간단하게라도 촬영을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온 곳은 인터섹입니다. 여기는 보안 쪽, security라고 얘기를 하네요. Safeguard Security. 네, 마찬가지로 쫙 보이는 곳은 China zone인 것 같고요. 이게 뭐 보안 카메라라던가 저런 시스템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건설 현장에 필요한 것들, 작업자용 공구들이라든가 장갑, 의류. 그렇지 않아도 어제 현장 다니면서 안전이 여기 조금 심각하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있네요. 시스템적인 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소방 쪽인 것 같고, 아, 안전 전반적인 거를 달아놨구나. 이런 배관들, 소방 배관인 것 같아요. 소화기, 용접 공구들, 전문 공업기계 공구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행사장이 엄청 큽니다. 지금은 그냥 현장 스케치만 전하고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특정 업체라든가 특정 비즈니스가 만들어지는 거는 다른 컨텐츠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네, 좀 더 둘러볼게요. 와, 지금 제가 나가려다가 딱 저걸 발견했습니다. 제일 끝에 있네요. 야, 한국 업체가 너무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모여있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국의 한컴, 여기는 스타트업 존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업체들이 쭉 와 있고, 그죠? 글로벌, 영진, 썰베어. 네, 와, 이게 좀 그러네요. 전체적으로 보면 행사장이 엄청 큰데 지금 방금 보여드린 쪽이 한국에 아직 많지 않은 업체들의 풀인 것 같습니다. 네, 소방 쪽인 것 같고요. 업체별로 하나씩 부스를 잡아가지고 신형 시큐리티, 네, 대부분 스프링클러. 아, 한국 업체들 많이 진출해가지고 또 KFI에서 왔나 보네요. 자, 행사장을 잠깐 둘러보고 나왔는데 이게 보니까 택시가 여기까지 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셔틀버스를 타고 아까 길 건너편에 잠깐 나와가지고 거기에서 택시 타는 곳으로 다시 이동을 또 해보겠습니다. 자, 임시 버스를 내리니까 이렇게 바로 옆에 택시들이 쫙 모인 데가 있네요. 네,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 앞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참고하셔서 여기 택시 아마 순서대로 하나씩 타는 것 같은데 그대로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전 타고 다음 미팅 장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택시를 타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공항 근처로 가는데 좀 느끼는 게 있네요. 이게 두바이나 중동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서 너무 지금 안 알려져 있잖아요. 아까 보시다시피 한국관 굉장히 조그맣게 있고 한데 거기에 와 있는 수많은 나라의 업체들을 보면서 과연 건설 쪽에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 이 시장을 어떻게 돌파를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보면서 약간 이런 걸 느껴요. 제가 캐릭터 쪽을 하는 게 있는데 이 전시장에서도 어쨌든 간에 누군가의 집중을 받을 필요가 있고 다 그런 경쟁이거든요. 그래서 캐릭터를 활용해가지고 이 기능적인 것이나 퍼포먼스적인 것 이외에 마케팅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어쨌든 중국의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와 있다라는 것이 조금 놀라웠었고요. 그 외에 나머지 국가라던가 전반적으로 좀 둘러봤을 때는 상품도 다 비슷비슷하고 해서 어떤 점으로 차별점을 잡아가지고 또 이쪽에 대형 프로젝트랑 같이 공사를 수주해서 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물량은 여기 굉장히 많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기회가 굉장히 많은 건 맞거든요. 근데 그만큼 또 경쟁이 심하다는 거, 그런 것들을 오늘 조금 보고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로 미팅하러 가는 중입니다. 차로 한 10분 거리 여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차 운전하는 것들도 보면 여기 조금 위험하게 하는 운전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언제 한번 리뷰하는 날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은 아까 낮에 행사 다녀오고 저녁 때 미팅 하면서 뭐 사우디, 쿠웨이트 등등등 다양한 이야기를 좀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직은 제가 그것까지는 촬영을 못했고 행사장만 이렇게 촬영을 담아가지고 집에 돌아왔네요. 돌아와서 좀 씻고 운동 갔다가 또 편집을 해서 얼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